언니, 대표님 언제 오신대?
응? 대표님? 곧 오시겠지.
우리 데뷔할 수 있을까?
아, 우리 데뷔 언제 하냐. 대표님 오시면 물어보자. 안녕하세요.
얘들아, 앉아, 앉아, 앉아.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핑크.
저희는 폭스입니다.
아, 앉으라고, 앉으라고.
아오!
그거 하지 말고. 앉아. 아, 그래. 오랜만이네.
저 대표님, 혹시 저희 데뷔는 언제쯤 할 수 있나요?
어. 아, 너네가 데뷔를 하기는 해야지. 내가 그 옛날에 너네 20살 때 걸그룹으로 데뷔시키려고 계약을 한 건데, 너네가 지금 몇 살이지?
32살입니다.
전 31살입니다.
아, 좆됐네.
네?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데뷔를 뭐 어떻게든 해보긴 해봐야지. 내가 너네 좀 자기 관리 잘 하고 있으라고 했잖아.
네.
네.
잘 하고 있었던 거 맞니?
네.
대답은 잘해.
네.
둘, 셋,
하지 마. 잘 맞지도 않는데 뭘 둘 셋이야. 그냥 각자 대답해. 둘 셋 그런 거 안 해도 돼.
둘, 셋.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둘 셋 그거 하지 말라고. 어? 너네가 뭐 슈퍼주니어야? 데뷔도 안 했는데 뭐 이렇게 걸그룹처럼 하려고 그래.
둘, 셋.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둘 셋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진짜로. 어? 쪽팔리잖아. 얘들아. 쪽팔리잖아. 그냥 편하게 대답하라고. 아직 걸그룹 아니야. 어?
네.
하, 얘네를 이제 어디서부터 어떻게 관리를 해줘야 될지 지금
저 대표님, 제가 걸그룹으로 데뷔하려고 12년 동안 아직까지 연애를 안 했었거든요.
해도 돼.
네?
너 연애해도 어차피 기사 안 나고 해도 된다고.
아.
하고 싶으면 해도 돼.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한 게 아니라 원래 해도 됐어. 원래 해도 됐어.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나중에 네 인생에 대해서 내 탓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대답은 참 잘해. 뭐 아무튼 내가 그동안 너네를 조금 방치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너네를 관리를 조금 하기는 해야 되겠어. 원래 걸그룹들은 소속사 관리를 빡세게 받거든?
네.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사생활 침해다 이렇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너네 소지품 검사를 한번 해볼게. 너네가 평소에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가방을 줘봐.
안 됩니다.
아니 줘봐 줘봐. 이거는 대표로서 하는 거야. 내가 평소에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내가 몰라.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어? 너네 이럴 줄 알고 내가 이거 소지품 검사한 거란 말이야. 이거 뭐야? 전자담배잖아.
네.
그 자신 있게 대답하는 게 아니고 너 지금 가수 준비한다는 애가 전자담배를 이렇게 피면 되겠니? 원래 허스키 보이스인 줄 알았더니 가래 끓는 거였네? 담배 펴가지고.
그게 연초보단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연초 안 피고 전자담배로 간 거야?
아닙니다. 둘 다 핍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밖에선 연초 피고 실내에선 전자담배 핍니다.
아니 그러니까 걸그룹 준비하는 애가 이게 담배는 다 핀다는 얘기네?
둘, 셋. 죄송합니다.
둘 셋도 하지 마.
줄여보겠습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끊으라고. 무조건 끊어야 된다고. 걸그룹이 무슨 담배야. 장난해? 이거는 임신 테스트기 아니야?
둘, 셋.
죄송합니다.
넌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혹시 몰라서 해봤습니다.
걸그룹 준비하는 애가 가방에 임신 테스트기를 가지고 다니면은 이게,
둘, 셋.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아니야.
네.
담배 끊어이?
네, 노력하겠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수연이는 담배 안 피잖아.
네, 안 핍니다.
그래, 수연이는 담배 안 핀다고. 어? 가수 하려고 딱 애가 담배 같은 건 손도 안 대잖아. 수연이 가방에는 담배 없지?
네, 없습니다.
담배 없고 뭐 있어? 봐봐. 햄버거랑 햄버거가 있네? 햄버거, 삼각김밥, 삼각김밥 있고, 냉동 피자, 냉동 피자가 있어? 야, 너 가방에 편육을 왜 갖고 다녀? 야, 가방에, 야, 너 가방에 편육을 왜 갖고 다니는 거야?
편의점에서 저도 모르게 샀습니다.
편육을 너도 모르게 샀다고? 야, 너 걸그룹 준비한다는 애가 지금 자기 관리 잘하고 있으라 그랬더니 이거 갓 구운 불고기 피자랑 고향 편육? 장난 아니야 지금? 너가 그러니까 지금 이 옷이 지금, 너 일어나봐. 야, 옷이 네가 핑크폭스인데 지금 뒤돌아봐, 뒤돌아봐. 이게 너 의상을 이렇게 소화해도 되는 거야 지금? 어? 벗어, 차라리 벗어, 벗어, 벗어. 너 힘들어 지금.
네!
맞는 걸 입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
입으라고 한 적이 없는데 왜 네가 입고 나서 나보고 감사하다 그래?
감사합니다.
원피스를 입으려면 자기 관리를 하던지.
네, 알겠습니다.
너네가 근데 어쨌든 데뷔를 하려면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시장이 어떤 상태냐면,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담배 한 대만 피고 와도 되겠습니까?
지금 꼭 펴야겠니?
네!
갔다, 갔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한 게 아니라 또 빨리 갔다 와. 그걸 못 참겠어? 오랜만에 봤는데?
네!
참 그러니까 수연아, 그러니까 네가 이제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이 상태로 지금.
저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 햄버거 좀 먹으면서 들어도 되겠습니까?
그래, 먹으면서 들어. 먹으면서 들어.
둘, 셋. 감사합니다.
너 혼자 있잖아. 너 혼자 있는데 뭐가 둘셋이야. 먹으면서 들어봐. 그러니까 이제 네가 다 피고 왔어?
다녀왔습니다. 네.
그래. 연초 피고 왔네?
네.
얘들아,
5mm에서 1mm로 바꿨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말보로 레드에서 말보로 라이트로 바꿨습니다.
중요하고 잘한 게 아니야. 그렇게 칭찬받을 만한 일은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걸로 잘난 척하지 마.
네.
그러니까 너네가 12년 동안 지금 이렇게 연습을 했으면은 다른 팀들보다 무슨 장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춤을 월등히 잘 춘다거나, 어? 뭐 니네 진짜 춤 연습 그동안 많이 했니?
저희 춤 자신 있습니다.
네.
진짜 그건 자신 있어?
네.
살짝만 보자, 살짝만. 저기 이제 다른 분들한테 피해 안 가게 살짝만 내가 느낌만 보면 아니까.
5, 6, 7, 8.
나 어떻게 그대를
그대를 너무 사랑해. 이별도 사랑하려고
그래, 됐어, 이제.
행복하길 바란다며 그댈 보내줬는데 눈물 섞인 내 말 그대.
됐어. 됐어, 그만. 됐어, 됐어. 그만해, 이제. 아, 그만해. 예, 얘들아. 알았어, 알았어. 봤어. 그만해. 근데 이 춤이 조금 내가 봤을 때 좀 올드하거든?
아, 다른 최신곡도 있습니다.
그래? 한번 살짝만 보자.
네.
5, 6, 7, 8.
조금만 맛배기만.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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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온다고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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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야, 똑같은 춤이잖아. 똑같은 춤이잖아. 잠깐만. 그만해. 똑같잖아.
내가 싫어도
춤이 똑같잖아. 노래는 바뀌었는데 춤이 똑같잖아. 어?
다른 노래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다른 거? 진짜 다른 거?
네.
살짝만 해봐, 살짝만.
5, 6, 7, 8. 선생님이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숭에 속아 우는
내 것이 되는 시간 중에 속아오는
똑같잖아.
남자들 내게 다른 매력에 울고 있잖아.
춤이 다 똑같잖아. 그만! 그만! 춤이 세 개가 다 똑같잖아. 노래가 다른데. 너네 춤 이거밖에 못 추지?
네, 네.
12년 동안 뭐 한 거야, 진짜?
담배 폈습니다. 담배 폈습니다. 둘, 셋, 죄송합니다.
야, 내가 너네를 조금 이렇게 신경 못 쓴 면도 있지만 내가 담배 피고 편육 처먹으라고 숙소 잡아준 줄 알아?
둘, 셋, 죄송합니다.
앉아봐, 일로 앉아봐, 앉아봐. 얘네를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와. 일단은 너네가 이제 데뷔를 어쨌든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가요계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소속사들이 지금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담배 한 대만 피고 와도 되겠습니까?
가, 가, 너 가.
감사합니다.
가. 너 담배 피고 집에 가.
네!
그러니까 수연아, 이제 그 다른 소속사에서도 굉장히 지금 경쟁이 심해요.
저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편육 좀 전자레인지에 돌려와도 되겠습니까?
어? 어. 가.
감사합니다.
수연아, 그냥 가서 집에 가서 데워서 먹어.
네!
먹고 자. 하... 좆됐네 진짜. 회사 접어야겠어. 좆됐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